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액션이 가득한 NETFLIX 시리즈 존윅에 대한 한국의 대답이란 제목의 외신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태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베트남, 싱가포르, 필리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홍콩, 아시아 7개국에서 이 드라마가 6월 6일 출시된 후 지금까지 연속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7개 국가는 어떤 할리우드 대작이 올라와도 신규 K드라마가 올라오면 무조건 K드라마가 1위에 올라가는 대표적인 나라이고, 이 국가들 말고도 태국, 대만과 남미 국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NETFLIX는 K드라마를 내세워 아시아 시청자를 확보하고 미드를 밀어넣어 미드로 아시아를 지배하려 했지만 NETFLIX의 계획은 뜻대로 되지 않는 듯 보입니다. 오히려 미드로 아시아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미드가 장악한 북미와 유럽의 K드라마를 확산시켜 미드의 지배력을 약화시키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결국 NETFLIX가 꺼내든 카드는 순위 집계 방식의 변경으로 지금은 가시적으로 미드가 K드라마보다 순위가 높은 것처럼 보이게 하는 착시 효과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NETFLIX나 디즈니 플러스가 착각한 것은 K드라마가 거의 30년 이상을 아시아를 지배해왔고 미드가 점점 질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가 눈치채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광장 또한 아시아 지역만 예고편을 올리고 북미와 남미, 유럽에는 예고편도 올리지 않았다는 것은 NETFLIX의 기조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폭삭 속았수다도 그렇지만 드라마 퀄리티가 좋으면 입소문으로 외신들이 소문을 내고 시청자들이 유입되는 역주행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광장 또한 초반 예고편조차 올리지 않아서 드라마 존재조차 모르는 시청자들이 뒤늦게 극찬의 리뷰 기사를 보며 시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미국 언론 BGR 극찬 리뷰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존윅이 야구 방망이를 들고 서울의 암흑가를 노렸다면 어떨까요? 한국 드라마 팬이라면 NETFLIX의 새 시리즈 광장이 TV 화면에 선사하는 강렬한 분위기에 매료될 것입니다. 이 시리즈는 현재 NETFLIX에서 가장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시리즈 중 하나이며 서울의 수도 서울을 배경으로 잔혹하면서도 세련된 범죄 세계를 그려냅니다. 키아누 리브스의 명작 살인 청부업자 시리즈와 비교되기도 하는데 한 유튜브 댓글로는 와, 이거 진짜 한국판 존윅이네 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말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최성은 감독과 소지섭 주연의 이 드라마는 강렬한 만큼 잔혹하기도 하며 꽤 단순한 설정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11년 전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난 전직 조폭 기준은 동생 기석의 의문스러운 죽음 이후 다시 한번 싸움터로 뛰어듭니다. 이제 그는 서울의 가장 폭력적인 구석구석을 누비며 전쟁터로 나섭니다. 그리고 그가 선택한 무기는 총 대신 야구방망이입니다. 오세용, 김균태 작가의 웹툰 광장을 원작으로 한 이 시리즈는 쉴 새 없이 전개됩니다. 이 세계관에서는 봉산그룹과 주운그룹이라는 두 조직이 마치 라이벌 마피아 제국처럼 도시의 암흑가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주운그룹의 후계자 기석이 의문의 죽음을 당하자 모든 정황은 봉산그룹 회장의 아들 준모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기준의 귀환은 기습 공격, 위험천만한 결전, 그리고 뼈아픈 싸움으로 이어지는 연쇄 반응을 불러일으킵니다. 하지만 광장을 돋보이게 하는 것은 숨막히는 속도감이나 화려한 네온 불빛만이 아닙니다. 진솔하고 혼란스러운 감정들이 격투 장면과 충돌하는 그 강렬한 장면은 관객을 입이 떡 벌어지게 합니다. 또 다른 유튜버 댓글러는 이 드라마를 완벽하게 요약했습니다. 이 시리즈를 단숨에 정주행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좋았어요. 매 에피소드마다 긴장감을 놓을 수 없었어요. 지루할 틈이 없었죠. 격투 장면은 정말 훌륭했고 출연진은 그야말로 올스타급 라인업이었어요. 마지못해 반 히어로가 정의를 위해 광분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분명 만족스러운 일입니다. 피비린내 나는 감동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작품을 찾고 있다면, 특히 키아누 리브스의 액션 가득한 존윅 시리즈를 좋아한다면 광장은 꼭 시청 목록에 올려야 할 작품입니다. 다음은 광장에 열광하는 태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너무 재밌고 만족스러웠어요. 한국판 존윅. 이런 드라마나 영화 더 있나요? 정말 재밌게 보고 있어요. 한국판 존윅에는 북두의 권 기법이 들어가 있다. 전투 장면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카메라 앵글과 편집 모두 훌륭하고 매끄럽게 잘 만들어졌어요. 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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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죽이는 것밖에 없는 드라마예요. 액션 드라마는 이래야 합니다. 끝까지 봤는데 밥도 못 먹을 뻔 했었어요. 가끔 토할 뻔 했어요. 존윅 한국어판 하루 만에 다 봤어요. 이 드라마는 에피소드 시리즈라는 사실을 잊을 때까지 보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예고편을 봤을 때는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실제로 보니 정말 강렬하더군요. 매우 멋지다. 10점 만점에 10점. 주인공이 아킬레스건을 자르면서 너프당하지 않았다면 3화에서 끝났을 것 같아요. 액션씬이 정말 재밌어요. 아무 생각 없이 봐도 재밌어요. 손가락을 다 잘라내네요. 정말 인상적이네요. 소지섭은 예전부터 좋아했어요. 주인공의 동생 역도 최고이고 유명 배우들이 정말 많이 나와서 정말 재밌고 신나요. 훌륭하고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으며 극도로 잔혹하고 한국적입니다. 과장이 아니라 보는 내내 피가 솟구칩니다. 올해 NETFLIX 오리지널은 모두 훌륭합니다. 중증 외상센터부터 이 작품까지요. 네, 존윅 코리아는 총격에 대한 강조가 전혀 없어요. 아마 한국이 총기 규제가 엄청 엄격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재미로 보세요. 아무 생각 없이요. 악당들이 찾아내는 다양한 암살자들이 마음에 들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무에타이 때문에 액션 자부심이 있는 태국에서도 K 액션이 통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반응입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K 액션 드라마들이 많이 제작되길 바랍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